하나님의 모략이죠. 첫 번째로 구름 기둥이 아닌 언약궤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이제 가나안 전쟁은 구름 기둥을 쫓아가는 광야의 스타일과는 다르게 진전된 것이다. 를 아주 가시적으로 보여주시면서 언약궤가 그들의 그 진중의 가운데 성막에 있었던 언약궤가 맨 앞에 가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 상징하고 모세와 함께 그곳에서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언약궤 위에는 구름 기둥이 쫙 펼쳐졌던 그 언약궤가 맨 앞에 갑니다. 맨 앞에. 그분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 앞서 행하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으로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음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두 번째로는 지도력을 세우시는 거예요. 지도력을. 그래서 3장 7절에 이렇게 보시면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내가 너를 오늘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만들겠다. 분명히 우리가 여호수아 1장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그 명령한 바를 이스라엘에게 들려줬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하면서 당신을 우리가 모세처럼 당신을 섬기겠노라고 얘기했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뜻을 거역하는 이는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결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결의 갖고 위기 상황 속에서 자기의 목숨을 내놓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그러므로 여호수아에 대한 강력한 신뢰가 있지 않으면 이 부대를 움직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고, 이들은 군대가 뭐 정예 군대를 갖고 뭐 군대 훈련을 했고 그들에게 초현대식 무기가 있고 그런 것은 전혀 아니고, 오직 믿음 하나로 가야 되는 상황에서 지도자를 신뢰할 수 없다면 이 일은 이루어지기 힘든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놀랍도록 주권적으로 역사하시고 땅을 가르시고 여러분 요단강을 가르시고, 또 병도 고치시고 이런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행하기 때문에 리더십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면서 그 길을 가게 하시는 인격적이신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잘 붙들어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잘 보셔야 돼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아무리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지만 함께하는 이들의 마음을 얻으면서 그 길을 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도 그러한 인간적인 속성과 특성을 무시하시지 않고 그렇게 해가셨다는 것이 여러분과 저에게 큰 의미로 자리 잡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이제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이 이벤트의 사중적인 차원의 모략을 가지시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언약궤로 가는 거다. 이제는 구름 기둥이 아니라 언약궤다. 두 번째로 너희 지도자는 여호수아다. 세 번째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앞에 여호수아가 가고 여호수아를 신뢰하지만 실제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행하는 지도자일 뿐이고, 여호수아에게는 뭐 무기가 많았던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지략이 풍부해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용맹사인이라든가 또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일당 100에 능한 칼솜씨라든가 이런 게 있는 게 절대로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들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능력이 있으신 분인가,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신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그 배가 고픈, 알고 싶은, 느끼고 싶은 바로 그런 부분이었다고 우리가 생각해 보는데, 그죠? 마땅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에 하나님이 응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보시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가나안 족속을 추출하게 할 의지를 보이신 거거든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가나안에 있는 여러 족속들을 능히 물리칠 의지가 있는, 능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의지가 있는 분이심을 이분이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참 재미난 표현인 거예요. 여호와가 온 땅의 주인이신 것을 알게 하려 합니다. 이분이 온 땅의 주인이시다. 온 땅의 주인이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실이 얼마나 아주 가슴 깊게 이렇게 새겨졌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들은 지금 이렇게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세월이 있었고요. 그리고 광야에서 계속해서 주거 불안으로 40년 동안 떠돌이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땅을 차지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이것이 약탈 전쟁이 아니다 이거죠. 예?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명분이. 저들이 저렇게 오래 살고 있는데 우리가 그들을 쳐서 물리치고 빼앗는다, 이 개념이 아니라 워낙 이 땅은 하나님의 것이다. 워낙 이 땅은 600여 년 전에 우리 아브라함에게 약속받은 그런 땅인데 아직 그들의 죄가 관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600년 기다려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불허하신다. 이거 굉장히 다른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온전하고도 공의로운 명분을 이들이 갖게 하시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이 항상 경외하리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이런 장면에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분을 온전히 모시게 되는 그런 신앙을 갖게 하시는 것, 그런 마음을 갖게 하시는 것. 그것이 이 이벤트의 세 번째 목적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벤트가, 이 요단강 건너는 이벤트의 마지막 이 목적은 무엇이었냐면 가나안 족속에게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첩보원들이 아마 굉장히 그 주변에 와서 이들이 군사 동향이 어떻게 되는지를 면밀히 지금 정보 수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지 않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보시면 이 소문이 금방 그 온 땅에 막 그 지역 전체에 퍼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요단강 동편에서 여러 왕들을 물리치고 그러면서 지금 자기들을 넘보고 있다. 이 사실 자체가 긴장인데 그들이 이제 일단의 군대를 데리고 요단강 앞에 진을 쳤다. 이렇게 되면 그들이 요단강 그 서편에서 계속해서 첩보병들이 그 주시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이 누구이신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예, 보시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량을 드러내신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이 강을 건너는 그러한 공병대를 만들어서 강을 이렇게 부교를 만든다든가 또 급히 다리를 만들어서 건너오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놀랄 일이지만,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아무런 장비도 없이 그냥 무턱대고 웬 상자들 앞에 있는 사람들이 앞으로 진전을 하는데 그냥 물이 쫙 갈라지는 것을 여러분 먼 데서 봤을 거 아니에요? 만약 여러분이 그 장면에 그곳에서 첩보병으로 그것을 목도했다고 한다면 정말 까무러칠 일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노리는 또 다른 노림수였던 거죠. 그래서 이게 보시면 모든 백성이, 가나안 땅의 모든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에요. 여호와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하는 것, 이것이 그분의 모략 중에 모략이었고요. 가나안 왕들이 마음을 놓고 정신을 잃는 장면이 우리 4장과 5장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기서 이제 우리의 삶의 적용점을 잡을 것이냐. 여러분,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우리 인생의 험난한 일을 이제 현실을 극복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먼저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지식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지식. 초대교회 사막의 교부들이 인간의 영혼의 기능을 세 가지로 보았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었냐면 지식이었고, 두 번째가 욕망이었고, 세 번째가 의지입니다. 이 지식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가득할 때 비로소 욕망이 통제되고 행동이 통제된다는 것이 그 사막의 교부들이 우리에게 남겨준 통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 이벤트를 통해서 첫 번째 그 지식의 문제에 손을 대시는데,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이시며, 하나님 자신이 얼마나 모략이 풍부한 분이신가를 이렇게 그들에게 알리시는 장면, 그것이 3장입니다. 어떻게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가? 4장이고요. 어떻게 그들의 몸가짐과 행동을 준비시키는가? 그것이 5장입니다. 우리가 보시면 첫 번째로 우리 앞에 놓인 과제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모략을 인내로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가 분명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맡기신 일이 분명하다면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분의 모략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분이 지혜가 풍부하실 뿐 아니라 그분의 지식이 오묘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타이밍에 그분의 방식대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신뢰하며 믿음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3일 동안 그 앞에 있었고요. 4일째 되는 날 거기를 넘어갔는데 그날이 언제냐면 1월 10일입니다. 1월 10일. 1월 15일 날, 14일 날 이제 그들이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데 그 전에 거기 도착해서 이제 할례를 행하고 그러면서 쉬었다가 유월절로 들어가는 하나님 나름대로의 시간 계획을 가지시고 그 일들을 진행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의 속도로 움직이는 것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적응이 돼야 돼요. 적응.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모략은 다차원적이고 하나님의 모략은 아주 영속적인 그러한 포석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때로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움직이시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분은 엄청난 모략가이시다. 그래서 우리 가슴에 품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서 믿음으로 현실을 돌파해야 된다. 하나님이 모략이 있으시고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가슴에 품을 뿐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정말 믿음으로 주님을 경외하면서 현실을 돌파하는 것. 현실을 돌파하는 것.
여러분, 그들이 물이 범람하는데 앞에 있는 제사장이 여러분 물살이 센 그 강을 발로 이렇게 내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다시 말해서 이들이 그냥 강 가장자리에서 멈춰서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는데 하나님께서 요단강물을 갈라주셨다, 이런 게 아닌 거예요. 예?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강바닥에 발을 디뎌 놨을 때 강물이 갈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기다려서 이제 사람들이 거기를 건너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이 장면을 우리가 잘 가슴에 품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전진할 때 강이 갈라지고 믿음으로 전진할 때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을 붙잡을 수 있다는 놀라운 지식을, 놀라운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4장에서 이스라엘의 마음을 붙잡으시는지를 같이 우리 길갈의 이정표라는 제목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